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대표하는 두 곳, 구엘공원과 카사밀라에 대해 5분간 함께 여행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재 건축가 가우디의 흔적이 가득한 바르셀로나의 두 상징, 구엘공원과 카사밀라를 소개합니다. 스페인 여행을 꿈꾸신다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두 곳이죠. 그 매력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구엘공원은 가우디의 상상력으로 탄생한 환상적인 정원인데 1900년대 초 안토니 가우디가 설계한 곳으로 원래는 고급 주택단지로 기획됐지만 지금은 바르셀로나를 대표하는 공원이 되었습니다. 안토니 가우디의 독창적인 상상력이 완벽하게 구현된 구엘공원 파크 구엘은 바르셀로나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이 환상적인 정원은 자연과 예술, 상상의 세계가 한데 어우러진 장소로 가우디의 창의적 건축미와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모자이크 타일이 덮인 벤치, 상상 속 동물 같은 조각상들, 기둥이 숲처럼 이어진 회랑 등 가우디 특유의 곡선미와 창의성을 바로 느낄 수 있어요. 구엘공원은 형형색색의 모자이크 타일과 자연에서 영감받은 곡선미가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가우디는 깨진 세라믹 타일을 이용해 다양한 색채와 문양의 타일 모자이크를 입체 곡면에 붙였는데 이를 트렌카디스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 기법을 활용해 만든 뱀 스네이크 벤치, 도마뱀 분수 엘드라크, 회랑 기둥복도, 건물 지붕 등은 모두 자연의 유기적 형태와 파도, 나무, 사계절의 색채 등에서 모티브를 얻어 설계됐습니다. 이러한 타일 모자이크의 독창성과 곡선 디자인은 자연과 인공의 경계를 허물고 방문객들에게 동화적인 느낌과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자연 풍경과 어우러져 공원을 산책할 때마다 곡선의 흐름과 밝은 색채가 조화롭게 어울리는 점이 구엘공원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구엘공원은 단순한 정원을 넘어 가우디가 꿈꾼 자연과 인간, 예술의 조화 속에 들어선 듯한 공간입니다. 자유분방한 디자인과 밝은 색채, 자연 소재의 사용은 그의 건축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이곳을 걸을 때마다 동화 속을 여행하는 기분을 잊게 하며 방문자마다 저마다의 특별한 감탄을 자아냅니다. 가장 유명한 건 파스텔 색상의 도마뱀 분수 엘드라크, 그리고 바르셀로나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입니다. 이곳에서 사진 꼭 남기시길 추천드려요. 다음은 바위산을 닮은 혁신적 건축물인 카사밀라는 1912년에 완공된 아파트 건물로 웅장한 곡선의 파사드와 독특한 돌출 발코니가 인상적입니다. 라 페드레라 라페드레라 채석장라는 별칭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안토니 가우디가 설계한 카사밀라 카사밀라, 즉 라페드레라 라페드레라 채석장은 바르셀로나의 독특한 건축적 상상력과 혁신의 상징입니다.
이 건물은 자연의 암석과 바위산을 연상시키는 외관과 파격적인 구조로 당시에도 커다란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오늘날까지 가우디 예술의 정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벽은 마치 파도가 넘실거리는 듯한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내부 구조도 직선이 거의 없어 자연의 곡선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옥상에는 마녀의 굴뚝이라 불리는 조형물이 즐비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르셀로나 전경을 바라보며 가우디의 창의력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카사밀라는 도시 속 인공 건물이면서도 자연의 바위산을 연상시키는 혁신적 구조와 대담한 아름다움으로 바르셀로나를 대표하는 세계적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두 도시의 상징, 구엘공원과 카사밀라, 가우디의 천재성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이곳들은 바르셀로나를 방문한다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명소입니다. 화려한 색감과 곡선의 미학, 그리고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진 공간에서 여러분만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궁금하신 점이나 가보고 싶은 스페인의 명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